어, 제가 쓴 책 한국 큰 스님에게 배우는 마음챙김의 지혜 백은요. 중국에서 이 벽암록 백칙, 백 개 가지고 시험 보는 문제가 있습니다. 견성했나 안 했나. 옛날 선문답들 오간 거예요. 그거 백 개 모아놓은 게 있고, 어, 종용록이라고 묵조선 쪽에서 조동종에서 하는 게 백 개가 있고 임제종 쪽에서 하는 게 백 개가 있어서 제가 그때 우리나라 스님들만으로 백 개 한번 만들어 보자 해서 무리해서 백 개까지 하지 말자는 의견이 많았는데요. 백 개를 맞춘 게요. 그 무리해서 제가 좀 맞췄습니다. 우리나라도 우리나라 선사들이 해놓은 말씀 중에 백 개를 뽑아놔가지고 이것만 보면 견성했는지 안 했는지 스스로 알 수, 점검할 수 있게 한번 해보고 싶어서 좀 그때 했습니다. 이게 오래전 책인데 지금도 잘 나가고 있습니다만은 이 책에 그래서 이 책 광고도 할 겸 이 책 가지고 이 책 제가 이미 해놨는데 여기 나온 얘기를 또 하고 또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책도 한번 보시면은 훨씬 좋을 겁니다. 제가 그러면 이 책 나온 지가 이천육 년인가 그런데 그때부터 계속 지금 같은 얘기만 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사실은. 지금 이천 몇 년입니까? 이천십삼 년인데 계속 같은 얘기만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 그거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 제 설명은 책을 한번 보시고 제가 말로 풀어드릴게요. 나옹화상이요. 고려 말의 태고 보우스님, 나옹스님, 그리고 백운스님. 유명한 이제 고려 말의 삼 대 선승입니다. 이분들은 특징이 중국 유학파예요. 중국 가서 임제종 정통 그 자격증 받아갖고 오신 분이에요. 인가증들을. 그러니까 지금 얼마 전에 그 한국의 조계종에서도 보조진을보다는 태고 보우스님이 더 적통이라고 주장할 정도로 왜 그러냐면 고려 말에 중국에 가가지고요. 임제종 어, 정통 그 조사들한테 인가증을 받아왔거든요. 이것도 일종의 사대주의입니다. 꼭 받아와야 뭐, 그쵸? 지금 하버드, 저는 해외라고는 제주도도 못 가봐가지고요. 그래서 그런 뭐, 또 이런 분들의 나름의 사정이 있겠지만 저는 외국에 가서 꼭 그거 받아와야 뭐 알고 이런 발상도 좀 내려놓으시고 돈은 동서고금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그 원효 같은 분도 또 있듯이 뭐 꼭 이분들이 이제 외국 가서 받아와서 더 위대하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다만 이 당시 이분들은 중국 가가지고 중국에 있는 임제종의 그 핵심하고도 다 만나고 오신 거죠. 다 점검을 한 내용이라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참고할 때 한국에서만 인정받은 게 아니라 중국에서도 인정받은 분들이에요. 그리고 백, 백운스님 이런 분들은요. 그 임제종 조사가 자기 곁에 두고 싶어 했을 정도로 죽을 때 개까지 보낼 정도로 개손까지 보낼 정도로 그런 촉망받는 분들이 우리 고려 말에 인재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 나옹스님 한 분 할게요. 이분 제자가 무학대사예요. 그러니까 무학대사 선생님입니다. 그래서 이분 글을 한번 볼게요. 무엇을 마음이라고 하는가? 우리가 항상 하는 얘기입니다. 여기 다 있습니다. 보십시오. 그 뭐 요즘 명상책에나 있는 게 아닙니다. 고려 말에 다 이러고 놀았어요. 마음이 뭐냐? 마음이란 그대들이 저마다 갖춘 것으로 이미 갖추고 계신 건데요. 나라고 부르기도 하고요. 주인공이라고 부르기도 한다. 이십사 시간 언제나 우리는 그것에 의해서 주재되며 지금 여러분이 참나 모른다면 말이 안 되시겠죠. 참나가 여러분을 끌고 다니는 게 참나예요. 화두 중에 이런 거 있죠. 누가 이 송장을 끌고 다니는 거, 이게 화두입니다. 여러분 몸뚱이 송장이에요. 정신 나가면 이거 바로 무덤으로 갑니다. 그렇죠? 이 몸뚱이 자체는 송장이라고요. 뭐가 타고 있으니까 이놈이 살아있다고 사람들이 친한 척 해주죠. 정신 하나 떠나면 요거 바로 이, 그, 옮깁니다. 그럼 이게 송장 끌고 다니는 놈이 누구죠? 본인한테 물어보세요. 송장 끌고 다니는 너 누구냐? 라고 말하고 있는 그 사람이에요. 말 누가 하고 있나요? 참나는 진짜 쉽습니다. 말하고 있는 놈이 누굴까요? 여러분 제가 한들 한번 해보세요. 나 해보세요. 속으로. 나. 말하는 놈 누구죠? 방금 나라고 했던 사람? 그 놈이 참나입니다. 나라고 말하기 전에 참나예요. 나라고 말했죠. 생각이 다 거기서 나와요. 말이 거기서 나와요. 누가 지금 얘기하고 계세요? 해보고 보세요. 관찰해 보세요. 어떤 놈이 지금 말하는 거 하고. 말하는 놈이 누군고 하는 거를 훌륭한 화두입니다. 송장 끌고 다니는 놈이 누군고, 밥 먹으러 가자는 놈 누굽니까? 그렇죠? 누가 있어가지고 지금 몸을 끌고 다니시나요? 여기 다 여기서 나오는 말입니다. 그놈이 그 우리를 끌고 다녀요. 어느 곳에서나 우리는 그것에 의존해서 사물을 판단한다. 보고 듣고 하는 거 누가 보고 듣나요? 지금 제 얘기 들으시는 놈, 그분 누군가요? 지금 제 얘기 들으시는 그 자리 누군가요? 그, 그 자리가 십 년 전에 여러분이랑 지금 여러분이랑 변하지 않는 건 그 자리밖에 없다니까요. 소리도 달라졌고 다 달라졌는데 소리 듣는 그놈, 몸뚱이 끌고 다니는 그놈, 그놈은 안 바뀐다니까요. 이게 영원한 나입니다. 여러분 죽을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게 그 영원한 나가 여러분 안에 있어요. 예, 생사는 차치하고 지난 십 년간 안 바뀌고 있는 놈, 한 번도 안 바뀌는 놈, 시공에 전혀 영향을 안 받는 놈이 하나가 있어요. 그걸 찾으세요. 그걸 찾아야 아, 내가 죽고 난 뒤에도 어떻게 되겠구나 하는 게 나오지, 그 놈을 못 찾으면요. 살아서 이 놈을 못 찾으면 죽으면 더 못 찾죠. 어느 곳에서나 우리는 그걸로 사물을 본다. 머리로 하늘을 이고 땅 위에 서 있는 것도 그놈이다. 뭔 말일까요? 하늘을 그 자리가 만들었다는 게 아니고요. 지금 머리 위로 하늘 있네 하는 놈도 그놈이고요. 내 발밑에 땅 있네 하는 놈도 그놈입니다. 누가 지금 그걸 다 인식하고 있습니까? 누가 그걸 인식하고 있고 알아차리고 있습니까? 자, 여러분 마음에서 찾아보십시오. 바다를 등에 지고 산을 받치고 있는 놈도 그놈이고, 그대가 입을 놀리고 활동하게 하는 것도 그 자리고, 그대로 하여금 발 들고 움직여 걸을 수 있게 하는 것도 그것입니다. 지금 손 들어보세요. 손 누가 들어, 들게 했나요?
혼자 노는 겁니다. 이러고 누구지? 이게 화두예요. 화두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누구냐? 누구냐 넌? 하고 계속 물어보는 거예요. 누구냐 넌? 너 누구냐 할 때 누구냐라는 말이 나온 자리가 참나죠. 누구냐 하는 말이지 않습니까? 생각이고. 그거 누가 얘기하고 있습니까? 그 말을. 그거 딱 찾으시면 바로 끝납니다. 그걸 딱 찾아가지고요. 너구나 하고 끝나버리면요. 너구나 하고 끝난다는 얘기는요. 너구나 한 뒤로 그놈이 한시도 이제 내 시야에서 안 사라지고 늘 보이면 끝난, 끝났다는 겁니다. 이게 최, 이제 선가에서 말한 최상근기입니다. 한 번 딱 봤는데 안 사라져 버리면 최상근기입니다. 보통은 사라지죠. 그래서 또 하고 또 하느라고 시간이 걸리는 거지 참나 만났는데 시간이 걸리는 게 아닙니다. 만났는데요. 이 만남이 얕아요. 에고, 에고의 업장의 수준에 따라 깊게 못 사귀어요. 그러니까 또 해보고 또 해보고 해서 아주 그냥 내 거로 소를 봤는데 내 소로는 못, 코는 못 뚫은 거죠. 코 뚫어서 내 소로 쓰려면은요, 시간이 걸리는 겁니다. 그때 시간이 걸리는 거지 참나 보는데 시간이 걸리질 않아요. 그런데 누가 선을 하는데 참나를 보려면은 한참 해야 돼 이렇게 생각하시면요. 참나 못 봐 함부로 잘못된 선입니다. 최상승선 논리랑 아주 안 맞는 얘기입니다. 최상승선요, 보는 건 금방이에요. 그거를 내 거로 하는데 시간이 걸리는 거고 그걸 에고가 납득하는데 시간이 걸리는 거예요. 지금 방금 보셨는데도 모르시잖아요. 참나는 늘 보고 계세요. 그러니까 그게 시간이 걸릴 수가 없어요. 왜냐? 평소에도 늘 보고 계시니까요. 내가 있다 하는 느낌 없으신 분 있으세요? 지금? 나는 아무래도 없는 것 같아 라는 분 있으십니까 혹시? 없죠? 내가 있다란, 그건 좀 이제 병원 쪽으로 가셔야 됩니다. 그 정도면. 내가 있다라는 거 아시면 그 느낌만 안 바뀌, 안 바뀌었다니까요. 태어나서 지금까지. 나머지는 다 바뀌었다니까요. 그놈을 지금 얘기하는 겁니다. 이 마음이 항상 눈앞에 있어. 안전에 있다는 게, 이 얘기 들으시고 눈앞에 있나 보다 하시면 안 되고요. 항상 여기 있다고요. 지금. 지금 여기 여러분 머릿속에 있다고요. 항상 여기 있는데 보려고 해도 보이지 않고 들으려고 해도 들리지가 않죠. 눈에 보이고 들리는 물건이 아니라 보고 듣는 그 주체인데요. 생각으로 그것을 찾으려고 하면 찾을수록 멀어질 것이다. 왜 그러겠습니까? 그게 어디 있지 하면요. 벌써 한참 멀어졌죠. 이해되세요? 나라는 순수한 존재 자체가 참나인데 그놈을 도통 모르겠네 하면 이미 삼천리는 멀어졌습니다. 못 찾아요, 이제는. 모르겠다 하면 찾아요. 몰라 하시면 바로 찾아요. 몰라 하면 나란 존재만 남습니다. 왜 그러냐면요. 생각, 감정, 오감 어떤 잡념이든지 우리 관심을 먹고 사는데요. 우리가 관심을 안 줘버리면 사라집니다. 의미를 잃어버립니다. 모르겠다 하면요. 관심을 다 잃어버려요.
죽어버려요. 사라져버려요. 그럼 나만 남아요. 모르겠다. 어떤 놈이든지 모르겠다고만 하시면요. 잡념이고 뭐고 다 사라집니다. 난 잡념이 너무 심해. 잡념한테 모르겠다라고 해보세요. 난 너를 몰라 하고 관심을 주지 마시라는 겁니다. 무관심엔 당할 잡념이 없습니다. 무관심하면요. 걔는 의미를 잃어버려요. 내 마음에서. 몰라. 제일 무서운 말이죠. 나 이제 너 몰라. 이제 잊혀질까 봐 무서워짐. 잡념 쪽이 떨어요. 뭐 잊혀질까 봐. 제 관심을 끌어야 내가 사는데. 아시겠죠? 몰라라고 하시면 곧장 그 자리만 남습니다. 그대가 진실로 깨달은 이가 되고 싶다면 확고한 신념을 일으켜서 이제 화두선 얘기를 좀 할게요. 화두선의 원리가 절대 방금 말씀드린 나옹 스님이 이미 다 얘기했잖아요. 주인공은 당신이랑 항상 같이 있는 그 물건이다. 그러니까 못 찾을 리가 없죠. 그런데 꼭 화두를 하라고 한단 말입니다. 그럼 사람들이 또 속아요. 화두를 해서 엄청 화두가 잘 되면 신비한 걸 얻나 보다 하고 또 속겠죠. 속으시면 안 됩니다. 하루 이십사 시간 내내 걷고 멈추고 앉고 눕고 뭐 별짓, 별짓을 다 할 때 이 몸뚱이는 불에 타 사라질 텐데 도대체 나는 어, 나의 본성은 뭐냐? 라고 화두를 품으라는 겁니다. 이 화두를 들어서 늘 이 화두를 들고 지내다 보면 요 밑에 한문들은요, 화두를 든다고 돼 있고 또 한, 다른 바로 이어서 공안이 현전하면 공안이 늘 눈앞에 있으면 이 말합니다. 이 말씀 제가 왜 드리냐면요. 나옹 스님 다 같이 쓰고 있죠, 지금. 화두가 공안이네 그거 찍고 계시다가요. 참난 영원히 못 만납니다. 화두는 여러분이 늘 그 머릿말입니다. 그놈만 풀면 답이 나와요. 공안은요, 공적인 퀴즈예요. 그래서 늘 이 퀴즈를 풀고, 품고 계시면 그게 화두고 그게 공안입니다. 누구지? 누가, 누가 내 본성이지? 하고 자나깨나 의심하시다 보면 화두가 눈앞에 현현하게 될 것이다. 의심덩어리를 의심하지 않아도 절로 의심하는 경지에 도달한다. 이러면 고향집 갈 날이 멀지 않았다. 자, 이 말 듣고 또 오해하십니다. 화두를 엄청나게 해야 고향, 그래봤자 고향집하고 조금 가까워지는구나. 뭔 얘기입니까? 여러분이 화두를 주는 순간 이미 참나 상태예요. 그걸 참난지 아는데 시간이 걸리는 겁니다. 이렇게. 또 놓치면 놓쳐버렸다. 화두를 가끔 들 때만 알아요. 음, 요 느낌 좋은데? 참나라서 좋은 겁니다. 왜 좋을까요? 화두 생각해 보세요. 자, 화두는 머리로 푸는 게 아니고 의심만 하라고 그러죠. 여러분 다 아실 겁니다. 머리로 푸는 게 아닙니다. 자, 보십시오. 복잡한 화두 빼고 이렇게 할게요. 이먹고 이건 뭐지? 요것만 하겠습니다. 요놈은 뭐지? 요놈은 뭐지 하는데 머리로 생각하시면 안 되겠죠. 화두를. 이건 뭐지만 해보세요. 이건 뭐지?
이건 뭐지 하고 딱 거기서 멈추세요. 이건 뭐지? 생각 올라오십니까? 잡념을 막아버리면서요. 정신을 하나로 딱 모아줘요. 그러면 여러분 순수 존재가 확 드러나요. 이건 뭐지? 잡념한테 관심 줄 새가 없죠. 이렇게 의심을, 의심을 한다 하라는 건 이겁니다. 화두를 의심하라는 건요. 잡념을 신경을 끊고 이건 뭐지 하고 그 화두 하나 보고 있느라고요. 정신이 딱 살아납니다. 요게 이미 견성이란 거 아시겠어요? 여러분 순수 존재가 드러났잖아요. 참나는 텅 빈 알아차림인데 보십시오. 이건 뭐지 하는 동안 잡념이 없죠. 이건 뭐지 하고 화두 보고 있는 동안 알아차리고 있어요. 화두만. 여러분 전 존재가 드러나는 겁니다. 그래서 자, 사 번 먼저 볼게요. 한 생각 일어나고 사라지는 걸 생사라고 한다. 생사가 별게 아니고요. 한 생각 일어나면 생, 한 생각 사라지면 사 이런다. 태어나고 죽는 그때 온 힘을 다해 화두를 들어라. 난 태어날 때 화두 안 들었는데 이게 아니고요. 지금 생각 일어나고 사라질 때요. 잡념에 신경 쓰지 말고 화두만 챙겨라는 얘기를 이렇게 멋있게 하는 겁니다. 선사들이 너무 말을 멋있게 해서요. 이게 큰일이에요. 이거 이 말 듣다가는요. 금방 삼천 퍼센트 빠집니다. 화두가 순수하고 한결같이 같아지면 일어나고 사라지는 잡념에 잡념이 흔적도 없게 된다. 관심이 안 가니까요. 이건 뭐지? 이건 뭐지 하느라고 딴 데 신경을 못 써요. 모른다랑 똑같은 겁니다. 모른다도 화두예요. 모르겠다 하면요. 딴 생각이 뚝 끊어지면서 모르겠다는 권한만 남아요. 정신은 또랑또랑한데 잡념은 없죠. 그게 이미 참나 상태라는 걸 나옹 스님이 또 얘기해 줍니다. 일어나고 사라지는 잡념이 없으면 텅 비었다라고 하고 텅 비기는 했는데 화두가 없어버리면 무기공, 멍한 상태에 빠져버리는 거지만 텅 비되 화두가 이건 뭐지 하는 고마움이 있다면, 그 집중력이 있다면 신령하다고 한다. 텅 비어서 신령하니까 이게 공적영지죠. 텅 비고도 신령한 알아차림. 마음이 잡념은 없어서 텅 비었다는 거고 화두를 알아차릴 정신, 또랑또랑한 알아차림은 있다는 게 우리가 신령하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신령한 뭔가가 나와야지 나는 공적영지를 봤다고 하겠다. 공적영지를 볼 수 있는 물건도 아니에요. 여러분은 뭘 할 수 있습니까? 이건 뭐지 할 때 이미 여러분이 공적영지세요. 이건 뭐지? 송장 끌고 다니는 이놈 누구지 하면요. 잡념이 뚝 끊어지면서 딱 정신이 하나로 모이면 나라는 순수 존재가 드러납니다. 그놈이 공적영지예요. 자, 화두하라고 하시면서 앞말만 듣다 보면요. 이십사 시간 화두를 내가 한 몇 년을 해야 공적영지를 알겠구나라고 할 텐데 지금은 뭐라고 합니까? 화두를 딱 들어서, 화두 들어서 정신 차리고 화두 들면 이미 공적영지다라는 말을 하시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말은요, 종합적으로 들어야 돼요. 하나만 들으면요, 큰일 나요. 그래서 자, 이것이 바로 텅 비고 고요하고 신령한 암, 공적 영진이 이 자리는 무너지는 일도 없고 섞이는 일도 없고 오염도 안 된다. 이렇게 공부를 하면 머지않아 공부를 완성한다. 공적영지, 화두 들 때마다 공적영지를 만나라는 겁니다. 그래서 화두가 자꾸 또 들고 또 들고 하다 보면요, 공적영지와의 만남이, 참나와의 만남이 길어지고 길어지고 길어지다가 공부가 완성된다는 게 나는 늘 참나였구나 하는 걸 깨닫게 되고 거기서 이제 떠나지 않게 된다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그런데 처음엔 이걸 모르죠. 그럼 어떻게 해요? 이건 뭐지? 이 몸뚱이 들, 끌고 다니는 이놈 뭐지? 이놈 뭐지? 하면 장, 정신이 잠깐 잠깐 맑아지는데 참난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또 해보고 또 해보고 하다가요. 밤낮으로 해보고 하다가 알아요, 본인이. 이제 겨우 뭘 아냐면요. 아, 이놈이 참나구나. 그거 하나 얻기도 그렇게 어렵, 어렵다고 이렇게 돼버립니다. 지금 아까 이십사 시간 열심히 하라. 그 말에만 너무 취하시면요. 화두 들, 들 때마다 공적영지를 만나고 그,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가 나는 늘 참나기 때문에 이건 뭐지 하는 순간, 몰라 하는 순간 여러분은 참나를 바로 만납니다. 몰라. 근데 참나를 또 놓친 것 같아요. 또 몰라 하셔야죠. 또 몰라. 또 몰라. 그래서 이십사 시간 하다 보면요. 자꾸 자나깨나 열심히 하시다 보면요. 그놈이 늘 나랑 함께 있다는 걸 아시게 될 거라는 겁니다. 그래서 삼 번 볼게요. 이 일을 이루고자 결정했다면 신념을 세워서 이십사 시간 내내 무슨 짓을 하건 화두를 챙겨라. 오고 가는 중에도 끊임없이 화두를 들고 의심해라. 그러다 보면 자기도 모르게 화두를 들지 않아도 화두가 절로 들리는 단계가 된다. 의심하지 않아도 절로 의심이 된다. 왜, 왜 그럴까요? 이건 뭐지 하는 그 마음이 절로 절로 된다는 건 이게 좀 습관이 돼가지고요. 금방금방 이 참나와 접속이 계속 빨라진다는 겁니다. 수시로 계속 참나랑 접속을 하게 돼요. 그러다 보면요. 자, 이때 온몸을 뒤집어서 몽땅 던져버려라. 그러면 쓸데없는 말이 사라질 거다. 신명을 던져버려라. 보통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게 뭔 말이냐면요. 화두를 들다, 화두를 들면 이렇게 느낌이 자꾸 오죠. 이건 뭐지? 이 느낌이 고요하고 좋거든요. 이건 뭐지? 또 좋고. 이건 뭐지? 하다가 이제 이건 뭐지란 말도 필요 없어지는 겁니다. 거기다 옴, 어, 나를 완전히 던져버리라는 건요. 탁 말이, 말이 탁 끊어지면서 그 자리에 푹 빠지는데 이제 이건 뭐지라고 할 그럴 마음도 사라집니다. 요게 밑이 빠졌다 이럽니다. 화두하다가 밑이 빠진다는 얘기는요. 애쓸 수가 없어져요. 그러니까 화두를 들려고 들 수가 없는 거죠, 자기가. 그때 자기가 사실은 리얼하게 알아요. 이게 진짜 내 참나구나. 내가 어디 손댈 데가 없고 어떻게 할 수가 없는데 내 안에 생생하게 나란 존재감만 드러난 상태. 그걸 우리가 이제 화두하다가 깨쳤다 합니다. 통했다. 이것도 끝이 아니에요. 이제 참나 제대로 본 겁니다. 학당으로 치면 팔 급이요.
이해되십니까? 화두를 이십사 시간 들고 막 하다가 아, 참나구나. 이게 팔 급이에요. 왜냐? 제가 여쭤보거든요. 그 상태 계속 되세요? 아니요. 그러면 다시 하세요. 그래서 또 화두를 자꾸 듭니다. 보림 공부라고 하죠. 바, 이제 봤어요. 참나는 알았어요. 의심 안 해요. 다시는. 근데 그 자리랑, 그 자리가 왜 참나가 늘 나랑 함께 있어야 되는 물건인데 왜 자꾸 끊겨요? 그 방편으로 화두를 쓰는 겁니다. 몰라. 이건 뭐지 하면서 이젠 차, 참나가 뭔지 아니까 바로 그냥 만나요. 살 조금만 노력해도 금방금방 만나요. 이런 식으로 계속 보림 공부를 하는 겁니다. 그러다 보면요. 이게 참나를 함께하는 시간이 점점 길어지다가 나중에 내가 참나를 떠날 수 없는 상태, 내가 무슨 짓을 해도 참나가 늘 나랑 같이 있는, 성, 성성하게 같이 있는 상태가 와요. 나라는 왜, 왜 이게 가능하느냐? 나라는 존재가 한 번도 꺼진 적이 없는데 여러분 지금 살아오시면서 참나가 한 번도 여러분을 안 떠났대잖아요. 그냥 그걸 안 거예요. 안 떠났다는 걸 알면 끝나요. 그러니까 어려운 걸 하는 게 아닙니다. 공부하는 과정에서 막 신비한 게 일어나는 거지 다 더 알고 나면요. 신비한 건 늘 왔다 가는 거고 그거는 그게 처음 할 때나 신비한 거고 늘 참나랑 함께 살게 되면요. 그냥 너가 참나구나 하고 그냥 가는 겁니다. 이제 더 찾지도 않고 의문 내지도 않고 놓쳤네 하는 말도 안 하고 쭉 그냥 살아가는. 왜냐? 여러분 원래 여러분의 모습이었기 때문에 알고 나니 내가 본래 참나였구나 알고 나면 끝이지. 나를 또 찾아야 되는데라는 말을 하실 리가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제대로 알기 전에 이게 이렇게 이십사 시간 찾으라고 돼 있지만 사실 아까 말씀드렸지만 한 방에 찾으신 분은 그냥 끝나요. 이건 뭐지? 한번 의문 냈는데요. 이건 뭐지? 어? 이게 나구나. 늘 이건 나랑 함께 있었구나 해버리면요. 이분은 더 찾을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단박에 가능하기도 해요. 이 부분만 놓고 보면 돈오돈수가 가능해요. 한 번 깨달아서 더 닦을 게 없어요. 원래 나였는데요. 알았으면 끝났죠. 그런데 보통 알았는데 또 잊어버린 것 같고 알았는데 또 뭔가 미심쩍고 이거를 육조스님이 뭐라고 했냐면 법에는 돈점이 없는데 사람한테 돈점이 있다 그래요. 법은 원래 뭐 시간이 걸리고 말고가 없어요. 늘 나였는데 사람이 업장에 따라서 그걸 쉽게 이해하기도 하고 이해를 쉽게 못하기도 해요. 영 집중 안 하던 분들은요. 이걸 봐도 또 자기가 자꾸 산만한 정신에 빠져버려가지고 놓쳤다라고 생각을 해요. 원래 놓칠 수도 없는 건데. 왜냐하면 산만한 중에도 자기가 있다는 걸 알 거 아닙니까? 사실은 다 알고 있는 겁니다. 내가 있다라는 게 참나입니다. 그걸 알게 하기 위해서 화두를 들리는 거고요. 이건 뭐지 하면 잡념이 뚝 끊어지면서 그 화두를 알아차리는 내가 느껴지기 때문에 참나가 바로바로 보여요. 그래서 화두를 들 때마다 이걸 느끼셔야지 화두를 잘못 드시면요.
뭐죠? 아까 그거. 이 몸뚱이를 불에 타 없어질 건데 나는 어떤 게 나의 본성이냐 하면 내 몸뚱이를 화장해야 된다는 얘기냐, 불을 안 태우면 어떻게 되느냐, 땅에 묻으면 어떻게 된다는 얘기냐, 그때도 내가 있을까? 혹시 영혼이 있지 않을까? 뭐 이런 소리를 계속 하고 계시면요. 이게 의심을, 화두를 의심하는 겁니까? 자기는 의심이라고 생각해요. 나는 화두를 계속 의심하고 있다. 그러다 보면 한 이십 년, 삼십 년 의심하다 보면 딱 걸릴 날이 있을 것이다. 엉터리 방법을 하고 있죠. 화두의 조건은 머리로 아르마리로 찾지 않는답니다. 답을 무조건. 의심만 하셔야 돼요. 이건 뭐지? 궁금하시죠? 이건 뭐지? 그 궁금함일 때, 궁금하기만 할 때 자기 존재가 드러나요. 잡념은 없고 내가 살아있다는 느낌이, 난 존재한다는 게 그때 확 드러나요. 그게 참나라는 거 알기까지 시간이 걸리는 거지, 화두 드는 걸 제대로만 드시면 들 때마다 사실은 견성하는 겁니다. 화두를 정확히 들면 텅 빈 알아차림이 계속 흐릅니다. 하다가 자기가 알아요. 이게 참나구나. 그 다음 그 느낌이 오래 가게 본인이 계속 그 참나를 놓치지 않고 붙잡고 붙잡고 하다 보면 이젠 화두가 중요한 게 아니고 참나를 바로 잡습니다. 그 마음을 알기 때문에 금방금방 다시 찾아요. 내가 또 밥 먹느라고 정신을 놨구나. 다시 찾아요. 금방금방 찾아요. 아, 한 번 만나신 분은. 그렇게 해서 자꾸 자꾸 하다가 이제 안 떠나게 될 때 확철대오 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화두를 가지고 확철대오하는 법은 이런 거지, 잘못된 의심을 아무리 하셔도 여러분은 절대 활주로를 아무리 달리, 달리기만 하는 그런 비행기는요, 아무리 달려도 하늘을 못 나릅니다. 하늘을 난다는 건요, 생각을 한번 놓으셔야 돼요. 의심, 의심한다라고 하는 말에 속지 마세요. 의심한다는 건 이건 뭐지 하고 딱 생각이 끊어지는 걸 말하는 거지, 머리로 의심하는 게 아니고 그냥 온몸으로 의심하는 거니까 의심하는 순간 생각이 끊어집니다. 정신은 생생한데 생각은 끊어집니다. 머리 안 쓰고 의심해 보세요. 이건 뭐지 하면서. 답을 머릿속으로 내려고 하지 마세요. 그냥 궁금해하기만 하세요. 잡념 없으시죠? 머리 맑아지시죠? 의심한다는 건 머리가 맑아지게 하는 겁니다. 그럼 이 자리가 이미 공적 영지인데 어렵게 찾지 마세요. 쉽게 찾으시기 바랍니다. 예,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